자, 재하야.
네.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새로운 그냥 어, 맵을 만들까?
매우?
음, 새로운 우리 집을 만들자. 우리 집 아니면 어, 재하, 여기 씨앗 좀 채워주고, 알겠지?
다른디? 네.
음. 한 요쯤에다가 우리 또 두 번째 집을 만들면 어떨까, 재하야?
어.
음. 요쯤에다가?
좋아.
응? 어때?
좋아.
요쯤에다가 여기는 또 하고 요쯤에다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아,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야? 제작대가 필요하지? 응, 제작대 하나 만들어 놓고.
어! 아!
왜? 쟤 무슨 일이야?
아니, 입을 서서, 어, 어, 또.
응. 아, 돌삽이면 금방 끝나겠다, 야.
우와! 아, 아빠 빨리 집 만들어줘.
어, 여기, 어야. 얼마나 아빠가 빨리빨리 했으면 돌삽으로 여기 싹 갈고.
아, 이거 돈, 돈 넣어야지. 피하는 거.
응. 그래서 땅을 일단 고르게 해야지, 쟤. 땅을 고르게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차곡갱이. 어머.
여기다가 우리 그 두 번째 집 만들 거 알겠지?
네.
자, 그럼 너도 와가지고 땅을 좀 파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있어, 쟤요?
저요?
응.
제 어디, 어디, 네.
<laughs> 그러니까 너 어디 있냐?
제 집에 있어.
아, 왜, 왜 집에 있어?
아빠가 무서워서.
아이, 뭐야. 그럼 하지 마. 아빠 무서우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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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왜?
쟤 아빠 무서워 하지 마. 아빠 무섭다며. 하지 마.
어, <laughs> 네가 무섭다며.
으, 으,
음.
잘 먹는 거 안 줄 거야.
어, 주지마. 안 줘도 상관없어.
잘 먹는 거.
어?
잘 먹는 거.
아이고, 필요 없어, 아빠.
알겠어. 아, 어, 에너지 어떠신데?
아빠 필요 없어. 아이, 상관없어, 아빠.
아, 그래?
어, 없어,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 아, 유타.
흙 좀 먹어주고. 일단 건물을 지으려면 평평하게 만드는 게 필요해, 땅을.
네.
알겠지?
네. 깨다대, 깨다대, 깨다대.
좋아?
아니? 아빠 금 줘야 금.
아, 자꾸 달라 하지 마. 너도 네가 한번 해봐, 재하야.
아니, 그, 어, 종구에 있어. 종구 무서워.
동굴에서 아빠도 구한 거야, 너랑 같이. 아빠 구한 거 봤어, 안 봤어? 봤어, 안 봤어? 아빠도 엄청 무서운 동굴에서 구했어, 안 구했어?
뭐했죠?
구했잖아. 내가 쉽게 달라고 해?
아지에, 아지에 또?
어?
아지에 넣었어?
뭐?
아지에 나왔어?
어디에 나와, 나니?
응. 아, 산다 쪽에?
상자 속에 넣어놨냐고?
어, 산다.
아, 아, 그 상자에서 났어. 그, 너도 한번 거기 막 돌아다녀봐. 거기 상자에 나올 거야.
어, 제가, 어, 금 안 나왔어.
아니, 아, 아니, 그건 상자마다 다르지. 어디는, 어느 상자, 넌, 넌 다이아몬드 나지.
아, 다이아몬드.
아빠는 금 나오고. 그런 거지, 뭐. 아야. 그래, 안 그래?
그래.
응.
철곡갱이 있어. 왜 안 됐어? 아, 이건 해야 되겠다.
아! 조그마트, 조금 있던 어, 살아서 그런 거야.
이 정도면 두 번째 건물을 지을만한데?
아, 그래?
아, 여기를 좀 없애야겠다.
어디? 이? 아니야. 그렇지. 이게 곡괭이의 토곡괭이의 파워.
어디 있어, 쟤?
자, 어, 아, 엠, 어, 어, 대학, 지, 지, 그터.
집 근처에 있어?
어.
야, 아빠처럼 와가지고 좀 땅 좀 골라봐, 이렇게. 뭐라도 좀 도와줘야지, 쟤야.
아, 여기 있어?
아빠 지금 땅 지금 이렇게 막 만드는 거 보여? 우리 집 지을 땅, 두 번째 집 땅 하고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
보이잖아. 네가 좀 와서 해줘야지. 응?
아빠.
왜?
아빠, 아빠 때리지 마.
어, 떼지 마.
짝꿍이야.
아빠 한 세 칸이야. 떼지 마.
아니, 내 깡이잖아.
네가 한 대 때려서 아빠 네 칸 줄어들었어.
아니, 너무 아파.
응, 때리지 마. 확실히 삽으로 때리는 거하고 검으로 때리는 거 다르네. 검 때리니까 확 줄어드네. 진짜.
감이 좋아.
검이 좋네.
아까 감 있어?
검 없어.
아, 그래, 쟤는 잘 맞는 검 있는데.
응.
숨어있는 거 다 넣어. 숨어있는 거. 아빠, 때리지 마.
아빠 저기 고기가 없다. 야, 고기 좀 잡아. 야, 아빠 고기 잡는 거 고기라도 좀 잡아주든지. 쟤야, 근데 아무것도 안 하냐? 어? 고기라도 좀 잡아줘. 아빠 지금 아무것도 안, 지금 우리 지금 집 짓는데 도움이 하나도 안 되니까. 토끼고기는 잡히나? 어, 잡히네. 토끼고기 나온다. 야, 고기라도 잡아달라니까?
아빠 무서워.
아우, 아빠 무섭다 또 그래. 야, 아빠 지금 이게 땅 지금 넓힌 거 보여 안 보여?
보여. 그냥 깎아먹었다.
보이잖아.
깎아먹었다.
이 흙도 또 나중에 언제 쓸 일이 모르니까 저장이나 해야지. 들어가자. 한숨 자고 나오자. 야, 벌써 좀비 나오기 시작했다. 빨리빨리 들어와.
어. 버세.
빨리 들어와.
아, 아.
문 닫는다.
아빠, 아빠. 좀비가 있어.
빨리 들어와. 오케이, 알았어.
어, 어.
자자. 아빠 저기 삼 층으로 올라갈게. 너 이 층으로 가. 아빠 사 층 갈게.
제 이 층.
사 층.
왜? 무서워서 그렇지.
아니, 이 층에서는 좀비가 가까워가지고 잠을 잘 수가 없어.
아니, 그거는 제 그거 못 떠서.
빨리 자라니까?
아니, 고기도 먹고.
아빠 고기 어디 있어?
제 고기 먹었어.
아빠 고기인데. 빨리 자.
이거.
됐다.
오케이.
들어가자. 야, 아빠 고기가 없다.
제 안에 고기 두 개 있어.
아빠 여기도 화로, 야! 야, 아빠가 여기 화로에다가 고기 넣은 거 네가 다 가져갔지, 너. 야, 씨. 아, 화내는 게 아니야, 재하야.
아...
아, 왜 자꾸 아빠 뭐라고, 자꾸 뭐라고 그래.
아직 좀비가 살아있는 느낌이다. 응? 무슨 거? 아!
아, 감자를 구우니까 금방 많이 올라가는구나.
아! 안 났다. 나쁜 나무 판다. 으, 버스!
이야.
야, 나무 좀 캐와라, 쟤야.
아니, 왜? 아. 제가 나무 줄까? 나무 줄게.
야, 얘 좀 어떻게 해봐, 얘.
근데.
봐봐. 봐봐. 두 번 때려봐. 뒤로 가. 봐봐. 아, 아빠 잡는 방법 알려줄게, 재하야. 때리고 뒤로 가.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봤어?
네. 아빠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어디 있는데?
아빠 돌칼, 돌칼 좀 찾아봐.
아빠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아빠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아빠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어디로 와?
여기. 이 나무 판다 따.
아이, 나무 판단 필요 없고.
응.
이런 데 좀 메꿔봐, 쟤야. 이렇게 있잖아. 여기 부서진 거라서 메꿔보란 말이야, 쟤야.
흙이야 또.
흙을 네가 구해와야지.
아.
자, 이제 집 만든다.
어차피 못 만드는 거 아니야?
아니, 아빠 집 만들 거야, 봐봐.
아빠, 일단 어 나무 어 키, 나무 다른 거 필요해. 뭐가 왜 있어? 아, 쟤 여기 갇혔어요. 여기. 아, 어디서 뭔가 많이 보는데.
자, 이제 여기다 만든다, 재하야.
네. 아, 국기가 안 나? 어허. 국기가 다. 언제 되어요? 아빠 이거요? 이거 어떠신 거요?
잘 봐.
예.
여기로 맞춰서 여기 하나 빠셔.
빼셔.
기다려봐. 여기다 하나 부셔.
뭐 하나? 왜?
잘 봐. 자, 아빠 어떻게 하는지. 여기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하고 여기
응. 넷, 다섯. 응. 응, 그래?
두 개.
너 잘하는 거 좋은 거 아닐까?
음, 조금 너무 뒤로 간 것 같아서 왜 안 들어와?
자, 봐.
네.
여기서, 여기서부터 시작할게. 여기.
또
여기에, 예.
여기 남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기에다가 짓자.
음.
봤어?
오.
봤냐고?
네.
하나, 둘 짓고 여기에다가 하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다섯, 여섯.
여기다가
아빠 아이템 뭐 있어?
여기다 하나 짓고
아빠 아이템도 한 개.
기다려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기다가 응, 응.
응. 어.
이렇게 하는 거야. 봤지?
네.
봤어, 안 봤어?
봤지? 어.
굉장히 좁네.
쳤지, 당연히.
응.
지금 아침에 되고 지금 아빠 아이템 뭐 있어?
자, 여기에 세 층씩 쌓는 거야. 세 층씩. 봐봐. 하나, 둘, 셋, 셋.
둘, 셋,
아이고 씨.
셋.
오케이, 이렇게 쌓는 거야.
네. 아빠.
하나, 둘, 셋.
알, 막대기 있어, 막대기?
아이, 그 네가 만들어 와, 쟤야. 그죠? 네가 나무 캐면 만들 수 있잖아.
아빠한테 자주 또.
아이, 뭘 다 줘. 네가 만들면 되지.
헐.
헐. 만들어 와봐.
저기 나무에 있는데?
음, 만들어 와봐.
멀리까지, 멀리까지 가야 돼. 어, 가까운 나무 있다.
자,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자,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문제는,
뭔데는?
문제는 나무가 없어. 아빠도 이제 더 이상 나무를 캐야 돼.
야?
나무를 캐야 되는데
가까운 나무 지금 아, 참아놔요.
주변에 나, 주변에 나무가 없네.
제한 나무 찾았어요. 나무, 야, 가까고 있습니다.
주변에 나무가 없으니까 아빠 가지고 있는 참, 참나무로 해야 되겠다.
아빠 대화가 더 떠나 보이니까. 아빠 대화가 그래도 더 떠. 아빠한테. 아빠 더, 아빠 더 떠나 되었고요.
알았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도 일곱 개. 오케이.
응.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좋아요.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아빠 멋대기가 계속 쌓여도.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판자로 세워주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쟤네 집에 나무 있나? 차가 있는?
아빠 나무가 없어, 재아야. 나무 캐러 가야 돼.
아, 그래?
어, 나무가 없어.
나무 갔어?
어. 재아, 빨리, 아, 일로 와서 나무 캐러 와. 아빠 이게 나무 캐러 가는 자리. 일로 와.
네. 나무 네 개가 있거든. 이제 터 검을 만들면 돼. 차 두 개니까 차가 만들지 있지.
오케이. 음, 오케이. 나무 캐자.
아빠 막대기 숫대 있니?
음.
막대기. 여기서 그거 있구만.
나무를 캐면 나뭇잎 사이가 한, 한 블럭 없어지면 나무를 제대로 캔 겁니다.
이야.
나무가 없어지나요?
여기는 대역할게.
오케이, 없어지네. 그럼 제가 그거 캐. 아빠 이거 캘게. 저 나무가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뭔가 여기에 나무가 숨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없어, 빨리 없어지고 새로운 나무가 생겼어야 되는데 아마 옆가지가 있었을 거예요.
아빠 이거 이렇게는 안 되지.
왜?
어, 또 힘들어.
여기 봐봐. 여기 나무가 있지. 이 나무가 있으면 나무가 다 캐고 나서 없어지지 않아.
응. 네. 아.
그래서 이게 나무가 계속 남아있다고.
아, 그래요? 아빠 해가 지고 있어요.
지금 없어지지, 나무가.
해가 지고 있어요.
해가 지고 있어요?
네, 이것 봐요. 해가 지고 있어요.
그럼 빨리 가서 또 한숨 자야겠네요.
그렇죠. 아빠는 어디? 똑똑이.
아빠는 똑똑이야?
그럼 저거.
자, 이 나무 안 없어지잖아요, 그죠?
네.
안 없어지면 나무가 뭐 어딘가 있다는 거야. 응? 있었, 없었나 보네.
그런데 왜 안 없어지?
자, 빨리 가자.
마, 마법 아니야, 마법? 특혜충 있다.
빨리 가.
아야. 아!
오! 아빠 지금 <laughs> 뭔가 있더니. 오! <laughs> 깜짝이야. 좀비가 갑자기 나타나. 좀비가 나타났다. 도망가자. 그럼 아빠 어떡하냐.
아빠. 야.
좀비야, 아빠 나는 지금 여기 올라왔지. 니네들 이렇게 올라올 수 있니? 올라올 수 없다고. 오! 올라왔어! <laughs> 좀비가 올라왔어!
자.
<laughs> 오, 아빠 지금 죽겠다. 야, 감자가 확실히 탄수화물이라든지 에너지를 빨리 흡수하네.
어떻게 알고 있었다.
가자. 야이씨. 야, 좀비가 오고 있어.
아빠, 이거 뭐 아였어. 안 되면, 누 찾아봐.
엔더맨, 엔더맨.
안 되면.
쳐다봤지?
어.
어떻게 되는 거야?
공격해. 빨리 공격해.
여기 안 하는데? 싫은데?
그래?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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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어, 어. 아빠 찾았어. 아빠 여기 봐. 자, 일부 여기 찾았어. 지 찾았어. 아빠 여기 봐. 아빠 씨도 여기 찾았어.
응?
여기 찾았어 여기.
어딜 터트려? 터트리면 안 돼. 우리 건물. 야! 야! 아, 쟤! 왜 이렇게 있어? 야, 터트리지 않게 해야지. 와! 아, 우리 이거 건물 부서지지 않게 해야지. 쟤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쟤야. 네가 저 건물 만들어, 네가.
응, 응, 응.
어? 쟤 이거 아니지. 그건 아니지 않아?
또 부셨어?
아니? 타금.
야, 지금 어떻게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해. 여기까지 하자.
왜?